안녕하세요. 안전투자도우미 안전준입니다. 자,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1월 12일 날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매달 100% 수익과 함께라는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100%라고 보내보신 분들에게만 200분 선착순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렇게 보냈던 종목이 지금 오늘 이렇게 바로 106%라는 달성으로 제가 라이브에서 보여드렸죠. 수익을 달성했는데요. 자, 이렇게 달성해서 다음 종목을 다시 100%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자, 010-245-5727로 100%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다음 100% 상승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놓치게 되면 언제 된다? 자, 1월 10일 날 이노스 종목이 지금 100% 달성했다 살짝 눌렸는데 다시 한번 100% 달성하게 되는 그날 다시 한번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종목 공유해드릴 거고요. 자, 그 기회 놓치신다면은 이 두 종목들이 다 다음 대체 두 종목들이 100% 달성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안정적인 자리에서 스윙 종목 가져가지 못하면서 100% 수익 못 챙길 수 있으니까요. 자, 아직 종목 선정이 좀 못하겠다, 수익이 좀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010-224-5757로 100%라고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가져갔던 수익이 4천만 원 정도인데 여러분들도 어떤 금액이든 마찬가지로 106% 2배 이상 수익을 20일 만에 가져가는 종목들 꼭 받아보세요. 자, 내가 어떤 종목을 선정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적어도 이 네 가지는 꼭 주목하세요. 자, 종목 선정의 네 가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는 뉴스, 이슈, 재료 등을 먼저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런 이슈들이 여러분들이 판단하셨을 때 지속성을 일으킬 만한 뉴스이고 연속성을 가져올 만한, 자, 단기적으로 끝날 만한 이슈가 아니라 지속성과 연속성에 대한 부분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된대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뉴스를 어떻게 판단하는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가져가셔야 돼요. 사실 이 부분은 좀 센스적인 측면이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뉴스를 많이 보시거나 신문을 많이 보셨거나 TV에 정치적 이슈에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부분들이 쉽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다 애널리스트 아니잖아요. 그렇다는 점에서 이런 부분들은 지금 많은 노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 이슈 재료가 있고 그 다음은 거래대금이 빵 터진 종목. 자, 여러분들 TV를 살 때 1,000만 원 정도에 드는 TV를 살 때 그냥 한번 사볼까? 한번 살 수 있을까요? 아니죠. 1,000원짜리 아이스크림을 살 때는 언제든지 제가 먹을 수 있겠지만 1,000만 원짜리 TV를 사거나 뭐 가전제품을 사거나 할 때는 좀 더 계획적으로 사고 신중하게 사죠. 그런 것처럼 거래량보다는 저는 거래대금이 더 터진 종목들이 조금 더 수익 볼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세력들이 관여했을 확률이 크다. 1,000억, 2천억, 3천억, 뭐 5천억 이런 게 개인분들이 많이 낼 수 있을까요? 슈퍼개미도 예전에 6천억이라는 이슈를 내서 위메이드가 슈퍼개미가 매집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6천억 정도를 가진 거래대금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생각보다 많이 나와주는데 모든 개미들이 다 6천억을 갖고 있는 건 아니겠죠. 결국 슈퍼개미가 아닌 이상 6천억을 갖기는 힘들 거고, 그렇다면 6천억 이상, 뭐 1,000억 이상 거래대금이 빵 터진 종목들은 세력이 관여했을 확률이 높다. 세력이 관여했을 때는 안전한 자리에서만 매수한다면은 당연히 수익을 가져갈 확률이 높겠죠. 이 친구들이 과연 무료 봉사하기 위해서 했을까요? 아니겠죠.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할 테니까 우리는 이때도 매매 전략을 잘 세우면 큰 폭을 가져갈 수 있다. 큰 폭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부분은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등락률도 거래대금과 같은 이슈입니다. 등락률이 과거의 차트를 봤었을 때 5% 정도밖에 안 움직였으면 다음에도 5% 움직일 확률이 굉장히 커요. 여러분들 아침에 갑자기 나는 강남으로 출근을 하다가 나는 그냥 인천으로 갈래. 이렇게 막 마음대로 정하실 수 있나요? 아니죠. 패턴은 정립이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력들도 패턴은 정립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일정한 등락률을 보여줬던 세력들은 그 등락률을 가지고 움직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등락률 속에서 이전 과거에 20%라는 등락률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종목은 20% 등락률을 보여줄 거고, 그럼 안전한 저점에서 잡게 된다면은 다음 상승 구간 때 우리는 어떻게 된다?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등락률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상승 차트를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 상승 차트의 개념은 사람마다 달라요. 기술적 분석이라는 부분은 사람마다 판단하는 부분이 다르죠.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적어도 어떻게 해야 된다? 보조지표 이 세 가지는 꼭 활용해 보시자. Stochastic slow, 그리고 RMI 보조지표, 거기에 마지막 뭐까지? OBV 보조지표라는 수급성 과대낙폭선, 이 부분들을 확인해보는 보조지표와 여기에 기관과 외인이 수급이 들어와 주는지 이 부분까지는 우리는 꼭 살펴보자. 자, 이렇게 적어도 네 가지만 살펴보신다면, 제가 소통방에서 뭐 검색기든 뭐 매매 방법이든 기법이든 엄청 많이 알려드리는데 그 방법들을 다 따라할 필요는 없어요. 그 방법 중에 여러분들에 맞는 방법을 찾아가시면은 그것만으로도 여러분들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실 텐데, 그 방법들의 기초적인 부분은 바뀌면 안 되겠죠. 그 부분이 바로 이 네 가지입니다. 꼭 이런 부분 놓치지 마시고 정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그냥 클릭하셨는데 영상에서 나왔다라고 해서 아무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1,000만 원짜리 강의든 2천만 원짜리 강의든 5천만 원짜리 강의든 이 얘기는 꼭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거래대금이냐 거래량이냐 이런 부분이 다를 것이고, 뭐 등락률은 사람마다 빠질 수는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상하지가 않죠. 그러면 대응했을 때, 생각했을 때, 고민했을 때 나쁠 게 없다라는 거죠. 그냥 쉽게 클릭을 해서 쉽게 지금 들으셨다고 해서 아무 얘기가 아니라 이 네 가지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제가 앞서 100% 수익률을 가져갈 때도 이 네 가지는 꼭 살펴봤었고요. 저점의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수익 종목을 가져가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큰 상승이 나왔던 거죠. 제가 지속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만큼 이 네 가지는 꼭 살펴보셔서 여러분들의 매매 방법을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이 상한가 20% 이상 10%는 계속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난달 2일부터 3일까지는 이렇게 상한가가 계속 상승했고요. 제주은행은 오늘도 상승을 했죠. 자, 5일에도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 특히 제가 새해 꼭 이 네 종목으로 CES 2023부터 주목이 될 것이다 라고 했던 종목도 어떻게 했죠? 최소 100% 이상 상승을 했어요. 자, 오픈베이스 종목만 50% 상승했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 150% 이상 상승했다 살짝 눌려주고 있고, 마인즈랩 오늘도 상승했습니다. 솔트레스 오늘도 상승했고요. 자, 이렇게 강력한 종목들을 알려드렸고, 자, 이뿐인가요? 자, 20일, 25일, 27일 이렇게 큰 상승 나와주면서 지난달을 엄청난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번 달은 어떻게 됐죠? 자, 2월달 2월 1일 비스토스 종목 바로 상한가에 도달을 했어요. 비스토스 종목은 오늘도 상승했습니다. 자, 2일에는 브레인컴퍼니, 마찬가지로 3일에는 코인즈, 오늘은 한국정보통신과 비스트 종목을 여러분들 전일 영상을 다 남겨드렸었죠. 자, 이렇게 남겨드린 종목들이 다 상한가를 가거나 20% 상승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지켜만 보고 계셔가지고 수익을 못 챙기는 것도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실 때 이런 종목들 꼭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요. 그 영상에서 나오는 종목들 중에 어떻게 여러분들 매매 방법 제가 계속 알려드리고 있죠. 그 매매 방법에 맞는 방법들, 그러면 수익 챙겨가는 모습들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걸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만 요즘 같은 증시에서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계좌를 지키실 수가 있으십니다. 꼭 지금은 지켜만 보지 마시고 한 번쯤은 1,000원, 2,000원, 3,000원이라도 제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대로, 또 아니면 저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제가 가끔 개인 번호 노출시켜 드리는데 그곳에 연락 주셔서 매매 도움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판단합니다. 자, 물론 개인 번호 노출했을 때 그 개인 번호에서 연락을 주신다면 무료로 진행되고요. 절대 비용 없이 진행된다는 점에서 여러분들 계좌에 안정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을 가져가는데 큰 도움이 된다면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저를 활용하시는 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요즘 영상에서 남겨드린 종목들 상승률, 수익률을 보면 그야말로 역대급이죠. 상한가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 아직 많은 분들이 종목 선정을 잘 하지 못해서 원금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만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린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을 드리고자 최근에 증시의 변동성으로 원금 손실 보신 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한 원금 회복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작은 습관의 변화로부터 수익이 극대화되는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방법을 교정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겠다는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이전에 제가 너무나 힘들 때 우연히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그분들의 마음을 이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일 수익 주는 급등주란 이름으로 자, 오늘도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매일 이렇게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고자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2,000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서 제일 강력한 급등이 곧바로 나올 20%에서 상한가를 노려볼 만한 직장인, 사업, 살림, 육아, 공부 때문에 원금 회복 또는 그 이상의 수익을 줄 종목을 찾아 차트 보고 뉴스 찾고 또 이러한 종목을 아직 찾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당일 바로 급등할 종목 단 한 종목을 일체 비용 요구 없이 매일마다 문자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M바이오 종목을 알려드렸고요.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린 이 종목, 이전에 저점이 지지가 되면서 일정한 횡보 구간을 거친 후에 장전에 강한 수급과 함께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이 종목 어디까지? 상한가까지 상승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종목 선정. 자, 이렇게 과대 낙폭 구간, 과대 낙폭 구간에 그리는 종목이 OBV 보조지표가 상승을 그릴 때 이 구간은 매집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결국 이 매집 구간의 고점 위에서 강한 상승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 큰 상승이 나온다. 자, 이 부분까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 거죠. 자, 이렇게 세력들 수급 차트 이슈까지 분석을 해서 최고의 종목 한 종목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 그 문자 보내드린 종목들이 최소 10% 이상, 못해도 15% 이상, 거의 웬만하면 지금 상한가에 도달하고 있죠.
자, 이렇게 제가 다른 것보다도 추천해드리는 종목 문자만, 제가 추천해드리는 알려드리는 종목 문자만 잘 따라오셔도 매일마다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큰 금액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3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 소액으로라도 저랑 같이 매일 한번 해보시면 하루에 20만원에서 30만원은 꾸준히 벌어가실 수가 있는 거죠. 뭐가 중요하다? 원금 회복의 시작은 뭐다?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게 원금 회복의 시작이다. 자, 게다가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당장 내일 아침부터 단타 종목 매수 타점 공유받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수익 방법을 저와 같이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 010-2245-5727로 숫자 1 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매 시나리오 공유해 드린데요. 자, 많은 분들이 뒤에 코멘트를 남겨주시는데 이 부분들은 저는 굉장히 좋긴 하지만 그냥 단순하게 1이라고만 보내주셔도 제가 이렇게 매매 시나리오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 보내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장중에 아침에 매매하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의 라이브 소통방에서 제가 이렇게 대응해 드리고 있는데요. 9시부터 3시 반까지 장중에 실시간 단타 종목을 저희 라이브 카톡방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날을 보시는 것처럼 자, 185%의 양지사 수익 종목을 알려드리기도 했고요. 자, 이날은 이렇게 1시에 제가 매매 시나리오 공유해드리면서 16% 수익을 3시에 챙겨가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죠. 자, 이렇게 시간 상관없이 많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고 있는 저희 라이브 소통방에서 자, 위에 번호 보이시죠? 위에 번호 010-2245-5727로 전주라고 보내주시면 제 라이브 소통방 링크, 오픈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텐데요. 자, 비밀번호도 같이 보내드리는 만큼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린 링크에 따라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간 상관없이 정말 끊임없는 수익을 내고 있는 곳이니까 여러분들 매매에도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렇게 소통방에서는 주식 강의, 검색기 이런 부분도 지속적으로 나눠드리고 있죠. 자, 그런 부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거나 주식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싶은데 어느 부분을 맹점으로 잡아야 될지 어느 부분을 포인트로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지인분들도 있는 만큼 이 전주라고 보내주셔서 제 소통방 링크 들어오셔서 무료로 돈 주고 다른 데 다니지 마시고 무료로 들어오셔서 주식 강의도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많은 이벤트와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제 영상을 보시는 것만으로도 분명히 큰 수익은 가져갈 수 있지만 적극적으로 저를 이용하셔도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 매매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라이브 소통방 그리고 제 문자로 종목 알려드리는 거 일체 비용 요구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기호에 맞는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 받고 싶은 방법으로 전주라고 보내주시거나 숫자 1 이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주은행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은행 금일 12.3%란 엄청난 상승이 나왔는데요. 제가 항상 이 종목 말씀드릴 때 어떻게 말씀드렸었죠? 항상 저점 부근에서 이렇게 제가 이때도 영상 남겨드려서 수익 가져갈 수 있게 해드렸죠. 왜?
엄청난 하락폭이 나왔으니까 이때 저점에서 슬금슬금 길 때도 제가 영상 남겨드리면서 이만큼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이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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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이 타점의 공통점은 뭐죠? 저점이에요. 저점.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종목의 등락률이 굉장히 커요. 게다가 종목을 선정을 할 때 첫 번째 뉴스를 좀 살펴보셔라. 두 번째 뭐죠? 거래대금이죠. 제가 이비달토로 계속 말씀드릴 건데 세 번째는 뭐예요? 등락률이죠. 등락률. 네 번째는 뭐다? 상승 차트. 자, 상승 차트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보조지표 3개랑 적어도 수급은 꼭 살펴보셔라 라고 강조해드리고 있죠. 이런 부분은 지금 제한다고 보더라도 뒤에서 다 설명해 드리겠지만, 자, 우선 뉴스적인 측면을 봤었을 때 금리 인상은 지속적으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죠? 자, 미국과 지금 우리나라의 금리 차는 1% 이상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미국에서 베이비 스텝으로 0.25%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지금 0.5% 빅 스텝을 할 것이다. 적어도 금리는 하락을 할 것이다. 하락시키겠다 라는 이야기는 안 나오고 있죠. 근데 우리나라랑 지금 1% 차이가 나고 있다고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어떻게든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바로 쫓아가지 못한 이유는 뭐죠? 가계대출 금리가 굉장히 많죠. 자칫하다가는 전 국민이 휘청휘청 흔들려서 나라 자체가 굉장히 크게 흔들 수가 있어요. 자, 잃어버린 10년이 미국과 일본만의 이야기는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책상으로 함부로 쫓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보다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다. 쫓아가긴 쫓아가야 한다. 결국 하락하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은행 관련된 종목군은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주은행처럼 지금 순간적으로 금리 인상에 대해서 매파적인 발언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는 것도 있지만, 물론 지금 제주은행 종목은 보시고 있는 것처럼 신한투자증권이 증권형 토큰 발행을 하는 민간 협의체를 추진하고 있다. 어디서? 신한투자증권, 신한은행이죠. 그러면서 지금 제주은행에도 상승이 나와준 건데요. 왜 신한투자증권이 좋은 이야기가 나와준데 제주은행이 상승이 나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마크가 비슷하죠. 신한금융지주가 제주은행 지분의 75%를 보유한 은행이에요. 제주은행. 그래서 예전에 그런 이야기도 있죠. 제주은행에 입사를 해서 5년 정도 근무를 하게 된다면 서울에 있는 신한은행으로 옮겨갈 수가 있다. 지금도 그런지 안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 혹시 또 은행에 관심이 있으신 자녀분이 있으시거나 하면은 정보도 하나의 큰 힘이거든요. 이런 부분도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이건 변론을 하더라도 지금 신한투자증권에서 마찬가지로 증권형 토큰 발행에 관련돼서 지금 큰 상승이 나와준 건 맞지만 여기 맞춰서 보다 금리 인상 이슈까지도 불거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12%나 상승이 혼자서만 지금 나올 수 있죠. 이렇게 뉴스를 가지고 있는 종목은 기본적인 A라는 뉴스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B라는 거, 조금이라도 작은 B라는 거 터지면 어떻게 한다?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근데 이런 종목들 어떻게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다는 점을 굉장히 강조해드리고 있죠. 하지만 제가 지금 거래대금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드리고자 지금 거래대금의 포인트를 딱 잡은 거예요. 어떤 말이냐? 자, 이전에 저점 부근에서 거래대금이 터지면 굉장히 좋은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상승이 나왔을 때 눌림목을 잡아서 다음 상승 구간을 가져가야 되겠죠. 왜? 엄청난 하락폭에서 저점까지 내렸는데 여기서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공짜일까요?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 구간 놓쳤다 하더라도 쫓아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림목을 잡아서 다음 상승 구간을 잡아가야 된다는 말을 드린 건데요.
중요한 건 이 거래량이 기준 거래량이 될 수가 있어요. 이때 상승이 나왔던 큰 거래량, 이전에 없었던 거래량보다 엄청난 거래량이 이때 나왔었죠. 그럼 이 거래량보다 크게 터졌을 때 그 위치를 항상 중요시하셔야 됩니다. 근데 보시면 가장 크게 터진 시점이 가장 고점이었죠. 그럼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해요? 거의 다 횡보까지 보여줘요. 그럼 이 자리는 100% 정리를 하셔야 돼요. 거래대금이 크게 터졌고 횡보까지 보여준다? 그럼 이 자리는 정리하는 거고 결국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 마찬가지로 이만한 거래량이 여기서 터졌죠. 여기서 터졌죠. 어떻게 했죠? 갭하락으로 엄청난 하락이 나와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그만한 거래량이 지금 여기서 터졌어요. 오늘이에요, 오늘. 근데 쫓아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하죠? 자칫하다간 이런 자리에서 30%, 50% 그냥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일수록 점점 더 더더욱 더 거래량이 고점에서 터진 이 시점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눌림목 자리, 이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매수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된다. 자, 그런 부분을 지금 잡아드리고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이 좋다라는 부분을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지만 언제 어디서 터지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고점에서 터졌는데 아 이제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이제 더 가겠지? 물론 혹자는 여기서 그런 얘기 할 수가 있어요. 야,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다가 나중에 이거보다 더 높은 거래량이 터져서 나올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잡아서 눌림목 이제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 리스크적인 측면 생각하셔야 되고요. 이날 터졌던 거래량이 얼마인지 아세요? 2,910억이에요. 근데 최저 이때 기준 거래량으로 봤었을 때 1,600억이죠. 이때는 170억이 터졌는데 이때 10배가 넘는 200억이 넘게 터졌다고요. 첫 거래량이 터졌을 때 세력의 크기를 가늠할 수가 있다면 시간이 지났을 때 나온 이 거래량이 10배가 넘는다면 정말 조심해야 되겠죠. 게다가 이 종목 유통비율도 엄청 낮아요. 세력이 언제든지 잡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럼 등락률이 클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잡아놓은 게 아니라 오히려 물량을 팔았다? 거래량이 이렇게 거래대금 이렇게 많이 나온다? 그럼 결국 하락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이런 종목일수록 더더욱 더 어떻게 거래대금 고점에서 터지면 저점에 눌림목을 잡아야 된다. 하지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슈가 지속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하고 한 단계 level up 되는데 이때처럼 하락의 폭이 좀 더 크게 내려올 수 있으니까 이 저점까지 결국 이 자리부터 이 상단 부분, 상단과 여기 고점과 여기 저점이 똑같죠. 이 기준 삼아서 이곳 보여지는 이 저점의 박스권 사이에서 분할 매수 등의 방법으로 이때 매수하고 이때 매수하고 이때 매수한다면은 자, 돌파하고 상승해서 올라갈 때 엄청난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말씀드렸던 이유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면서 이 종목으로 아름답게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대로 매매 전략 세워두시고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저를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수익을 챙겨가세요 라는 부분을 강조해드리고 있잖아요. 지금은 굉장히 그러셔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린데도 불구하고 추격 매수하시거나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거나 아니면 저점 눌림목의 정확한 라인의 가격대를 알고 싶은데 그런 부분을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보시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245-5727로 제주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제주은행에 관련돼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자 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곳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매매 시나리오와 함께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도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주라고 보내주시면은 제 소통방 링크뿐만 아니라 제주은행에 관련된 매수와 매도 타점 매매 시나리오도 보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될 수 있는 방법으로 선택하셔서 소통방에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제 매매 시나리오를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 가져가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저를 좀 이용하시고요. 항상 여러분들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노력하는 안전투자 도우미 안전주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